그 재질도 좋아.
주름진 것도. 어머머머.
어머어머머, 어떻게 이거 하셔야 돼. 진짜 웃기다.
나 오산 가면은 다이어트 할 거야.
아우, 그만해, 못해. 아, 너 나 찍는 거 아니지?
아니, 안 먹고 왔냐고 봐. 옷이 잠깐 먹어, 진짜.
선생님들. 헤이. 왜 이렇게 추워? 야, 용택이 머리 잘랐어? 깔끔해졌는데?
들어갑시다.
갑시다.
추워, 추워, 추워. 그때 지난번에 오빠에서 만났잖아.
그때도 여자친구랑 있었던 거 아니야? 손 다 나와.
오이브 뭐 솜잔치.
그러니까.
오늘 원단 좀 만족스럽지 않나요?
네, 너무 예뻐서 다른 것도 만들고 싶네요.
응. 어. 그러니까.
저희 수저 젓가락이 없어요.
너무 소름 끼쳐. 나 바지에 다 묻힐까봐. 얼마 전에 집에 러그 깔았는데 걷다 커피 다 엎어졌.
누가 범인인데?
나. 잘린 거? 봐봐. 잘린 거. 좀 많이 잘렸는데? 싸움 당했나 보다.
아유, 불쌍해라.
뭔 얘기하다가 하여튼 너 사업은 잘 되고 있냐 그래서 아, 안 된다고 좀 도와달라고. <laughs> 내가
요즘도 술을 먹고 있을 줄이야.
요즘은 이제
쉬는 줄 알았는데. 아, 지금 우리 용택이 지금 하얀 니트 입어갖고 배가 또 귀엽게 지금 나왔잖아.
나도 나와?
너는 까만 옷이어서 그나마 가려졌는데. 용택.
됐다.
아니, 질을 더 빼, 오빠.
이 태극당.
야, 더 빼, 더 빼.
아니야, 그건 괜찮아.
거리는 괜찮아?
다리는 짧아서 괜찮아.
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고. 자기 혼자 제일 편했단다 가지고.
뭐야? 나 오산 가면은 다이어트 할 거야.
용택이 웃기네. 아우, 그만해. 못해. 왜 해? <laughs> 쟤도 참 열심히 하는데 안 빠져. <laughs>
나이 먹고 그 외모가 뭐 중요한, 돈 잘 벌면 되지 뭐.
아니, 깔끔하면 돼, 깔끔하면.
맞아.
깔끔하면 돼. 맞아.
깔끔하게 그래.
그게 너무 이쁜데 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봐봐.
그걸 이제 다 지고
아, 진짜 태극당이다. 나도 처음 와봐. 어?
예스러워.
그지?
옛날에 예스러워. 아니, 안 먹고 왔냐고 봐.
남으면은 가져가면 돼, 우리.
이거? 찹쌀 먹는다고?
나 찹쌀.
찹쌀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사 먹어.
어. 금별이가 먹고 싶대.
맛있겠지?
아니 그런
2022년
입에.
왜 또 묻었어?
지겨워. 지겨워.
그러니까 뭔가
<laughs> 너무 눈물 나는 얘기다.
이거 흘린 거 아니야?
다 흘린 거야.
아니 그것 때문에 뱉은 거야?
결국 바지도 또 묻었어. 나 미쳐버려.
아니면 거의 12월일 거 아니야.
응.
작업이 완료되는 게. 근데 그때 이제
멀쩡해.
한 번만 더.
오.
오.
오, 오빠 여기다 해놔. 아.
얘도 자연스럽게 구김이 가는 느낌?
원래 구경이 저 있는 거라서.
구김 가는 것도 이뻐, 저거.
요즘 원단들이 바로 이렇게 흡수 안 되게 하는, 그리고 약간 미세한 그 기모 같은 거 있으면 물이
그러니까.
어.
아, 얘는 뒤에 생기네.
이렇게.
얘는 없네.
아.
아.
얘는 지금 보면
없네.
오.
없어. 그러니까 안으로 안 들어간다는 소리잖아.
뭐가 좋네.
너무 잘 안 닦이는 것 같아.
이렇게 안 들어가지?
오.
너무 잘 되는 것 같은데요?
오, 괜찮은데?
응.
오. 이거 좀 고급스러워, 여기 색깔 지금 다.
네. 이 주름진 것도, 어머머머머.
그리고 재질도 좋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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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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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이거 하셔야 돼.
어머, 어머, 어머.
좋아. 다, 얘 괜찮 될 것 같은데?
좋아. 방수는 너무 다 좋아요.
그 이런 그런 건 기본인 것 같아.
좋아요.
얘 컬러도 많고.
얘가 괜찮긴 하다.
진짜 많아.
대충
얘는 컬러.
가가.
다 30 열이 올랐어, 지금.
37도.
나 37이야. 다 올랐네. 갈게.
안녕.
어.
나.
너무 피곤해.
취하신 것 같은데, 벌써?
아유, 너 나 찍지 마라.
<laughs>
아, 너 나 찍는 거 아니지? <laughs> 얘 찍는 거.
2차죠, 2차.
에야.
밀렸다, 지금.
취했다고 무시하지 마라. 이제 울어. 아. 야, 너 나 무시하지 말라 그랬지? 나 지금 취한 거 아니야. 난 진짜 싫어하는 게 나 무시하는 거야.